워사비만 혼다주 게이밍 TV 이번에 여름 방학이어서 이번에 새로운 게임 모드를 만들 건데 전설의 주작에서 그레까지 가는 Road to Global Elite이라는 시비즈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는 특주였는데 학교를 다닌다고 이 어카운트는 못 놀아가지고 랭크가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랭크를 첫 번째로 이기면 랭크를 다시 봤는데. 그 받는 랭크에서 그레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 무슨 과정이 있는지, 지금, 지금 제가 넌 프라임이에요. 그러니까 해커들도 많을 테고, 그럴 건데, 그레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 과정을 볼 겁니다. 그리고 어떤 실력이 있어야지, 있어야지 그레이 되는지 또 보시게 되겠죠. 자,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원, Uh, 저 상대 팀이 불고기였 t 1한국이 e 어요미나 r 하 e n t So, Sanga team i 이 pretty g o o 어 They are hungry. Me, are you hacking? t h 주로 편집이 될 겁니다. Okay. Oh, one yeah, yeah. one connector. Bench. Mid -bench. Mid -bench one big game. team Conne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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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ne Conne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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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제가 해킹하는 줄알았 어, 요 제가 좀 잘하니까 어, 좀 잘할까 거 어, 이제 어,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어, 요 어, 요 근데 그런 말이 듣고 이거, 어, 이거, 어, 이다 이 나이스 게 웃겼던거 노랑이 탑 라이더였어요 30킬 아. <laughs> 카운이예 <laughs> oh, nice. 아, 이게 세 번째 게임. 첫 번째, 두 번째는 졌어요. Oh, 세 번째에서 이겼는데. l 리 m 을 특출을 가졌습니다. 아그 우리 팀 이번에는 해커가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상대가 해킹하기 시작했어요 우때이기니까 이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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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셨죠 오른쪽으로 가는게 보이셨습니이 조금 그 다음에 불 속에서 뛰는 소리가 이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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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디에스에 대해서 그냥 핵... 핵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한 명은 밥 먹으러 갔고 몇 명은 F K 하고 돌고 있거든요, 스판에서. 얘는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어차피 못 이기니까. 상대 팀한 명이 스피너를 하기 시작했는데 우리 팀쪽 해커는 워링만 하고 있었어요. 스피을 없고. <laughs> 얘는 다른 놈인데, 얘도 저는 다른 nominee도 spin o 스피나 f the 스 p i n out 그 f the two m i 아 l i o 이 t of e r I think s 고 He's definitely not playing legit. 상 think d m l g d d m g 그런 거죠. 아 이거 세번네 번째 게임 놀았는데 상대 모든 팀이 그냥 그거 throws 그냥 던지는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쉽게 이겼는데. 아논 애들이 다막 노바였어요. 한번더 짐이 이제 상게 계단 내려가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네 번째 게임, 다섯 번째 게임일 거에요. 바로 프로 마치 끝난 다음에 이걸 걸었습니다. One 리 n e e one knee. h e s 제가 이런 상황을 많이 하잖아요. 1대1일 때는 제가 이렇게 숨어가지고 한번 쏴요. 그 다음에 쏘면 다시 숨고, 안 쏘면 그냥 나가서 죽입니다. 레이메 쓰는 거죠. 걸어오는 소리 들렸죠? 아 저렇게 쉬운 걸몇 살았니? 이제 이건 베이트. 아, 저한 이유가 이제 저가 자리 잡으려고 했습니다. 이길 수 없으니까 그냥 칼했는데 해주 해주더라고요. 피스톨이 최고예요. 아 이것도 질것같은니까아무가 없어가지고. 칼 싸우자고 댓글에 치고 썼어요 중간에서 만나자고. 그러니또 받아들이더라고요. 운 좋게. 그 다음에 팀들한테 여기 두명 있다고 말해주고. 아, 이 게임은 졌네요. 11대 16으로. 제가 터니 케우스, 저기 10이었나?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 게임, 여섯 번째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이 게임에 저 팀, 딴 팀이 해커 진짜 많았어요 저거 보세요, 슬로우 다운 할 건데 얘는 해킹이 그거 텔레포트, 막 왔다 갔다 하는 거그 해킹 쓰고 있었어요 쏘기 힘들더라고 근데 이 게임에서는 저딴 애들이 해커가 네명 있었어요 근데 우리 팀에도 해커가 있었어요, 얘 근데 우리 팀에서 해커가 한명 있어가지고 이 게임이 되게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해커 한명 다른팀에 해커가 4명 그러니 프라임이 으면 그냥 게임을 못해요 해커 없는데 요즘에는 프라임에도 해커가 많더라고요제도 해커였는데 제가 죽였어요 저 보세요 보이지않는데 죽고 겁나기만 하면 죽고 또 죽고 아 진짜 건너지는 못해요 B를 우리가 저렇게 팔까지 점수를 딴 이유는 길를 갔어요 무시하고 다비만 그래서 몇번 이겼습니다 우리 팀의 한 명은 벌써 나갔어요 포기하고 너무 많아요. 얘도 해커 하는데 못하는 해커였어요. 좀... 이거 영상 여기서 끝날 거 같네요. 네, 느낌도 졌습니다 16-10으로, 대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든다고 6게임을 놀았는데, 네 게임에서는 해커가 있었습니다. 제 팀에는 해커가 두 게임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운이 있어야 돼요. 넌 프라임에서 이길라면, 그래서 첫 번째 에피소드, 그드에서아 그렐이래 그리고 엘리에서 그렐 가는거 에피소드 1 오늘 여기서 끝나고요 일단 그러니까 한번 에피소드마다 일주일에 한개씩 올릴거 같은데 일주일에 한개씩 올릴게요 아니면 이, 이 일주일에 두개? 한개씩이 낫겠죠? 하여튼 올리면 다섯개인 여섯개인 게임, 여섯 게임, 게임 열건데 얼마나 오래걸린지 한번 봅시다 프라이머를 더 빨리 따면 쉬울텐데 난프라임이 제가 아무리 잘해도 상대팀 해킹하면 의욕이 떨어져가지고 못놀겠더라구요 오늘 그 영상 봐주셔서 고맙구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Until next time everyone, have a nice day, stay strong, bye bye